김수현 논란, 지금 인터넷 분위기는 이미 확정입니다. 그런데 저는 왜 확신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 논란을 두고 왜 제가 조심스럽게 바라보는지 이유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사건 처음 들었을 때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연예인으로서 보여준 행동, 공식 입장, 그 어색한 대응. 누가 봐도 불안하고 의심스러운 구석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수상함을 느끼는 것과 그 사람을 범죄자라고 확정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이번 김수현 논란을 보면서 예전 장사의 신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가세연은 장신을 향해 후참잘 브랜드를 장사의 신이 만든 게 아니라며 몰아세웠고 그 주장에 맞춰 사람들은 사기꾼이라고 욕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밝혀진 그 주장은 허위였습니다. 그때 장신을 욕하던 사람들, 지금도 대부분 변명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그때는 그럴만했잖아. 분위기가 그랬지? 결국 그때도 넘겨짚어서 판단했던 거고 이번 김수현 사건도 똑같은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AI 유튜브 사건 전문, 더 스포츠쇼 같은 채널들이 말도 안 되는 소설을 하루 세 개 이상씩 써내려갑니다. 신문에도 없는 이야기들이 마치 진짜 뉴스처럼 포장돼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댓글은 늘 똑같습니다. 김수현은 나쁜 놈. 그루밍은 확정이다. 사실 아직 아무것도 확정된 게 없는데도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만약 김수현에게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이렇게 말하겠죠? 거봐라, 내 말이 맞았잖아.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건 확신을 가지고 맞춘 게 아니라 찍어서 맞춘 거일 뿐입니다. 예측이 아니라 그냥 넘겨짚기입니다. 장사의 신 사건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욕하던 사람들이 나중에 잘못 알고 욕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가 그때 그렇게 욕한 걸 스스로 합리화할 뿐입니다. 김수현 사건 아직 확정된 게 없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이미 재판 끝난 듯한 흐름입니다. 확실한 증거 없이 사람을 공격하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그 돌은 언젠가 나에게도 돌아올 겁니다. 정황은 의혹을 가질 이유가 됩니다. 하지만 의혹이 진실이 되는 순간은 확실한 증거가 나왔을 때뿐입니다. 의혹은 의혹일 뿐입니다. 정황은 그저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일 뿐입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의심할 자유는 있어도 확정할 권리는 없습니다. 이게 Boo정적인생각입니다. 팩트로 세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지지하는 가장 작은 행동입니다. 감사합니다.